안녕하세요, 토토부장입니다. 오늘은 일 등 상금이 두 번 이월된 야구토토 승 일 패 삼십 회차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시청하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토부장 채널이 유튜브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멤버십 분들께 공유드렸던 프로토 조합픽 적중 내역입니다. 본격적인 야구 시즌을 맞아 미국 메이저리그와 국내 야구, 일본 야구 조합픽까지 꾸준하게 적중을 이어가고 있고, 야구뿐만 아니라 농구와 축구 조합픽도 적중을 이어가면서 멤버십 분들께서 수익을 올리시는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토토부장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토토부장 유튜브 멤버십은 야구와 농구, 축구, 배구, 프로토 모든 종목을 다루는 채널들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금액으로 멤버십 분들께 조합픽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만 이천 원, 하루에 사백 원이면 토토부장이 제공하는 검증된 높은 적중률의 조합픽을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적중률과 합리적인 멤버십 비용 둘 다 챙기실 현명하신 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경기는 엘지 트윈스와 키움 히어로즈의 경기입니다. 홈팀 엘지의 선발은 이믿음, 원정팀 키움의 선발은 헤이수스입니다. 홈팀 엘지는 당초 임찬규가 선발 등판할 차례였지만 임찬규가 훈련 과정에서 허리 근육통을 호소하면서 로테이션에서 빠지게 됐고, 이 군 퓨처스 리그에서 활약 중이던 이믿음을 급히 콜업한 상황입니다. 이믿음은 이천이십일 년 이 차 사 라운드 삼십칠 순위로 엘지에 입단한 선수인데, 입단 후 줄곧 이 군에서만 활약을 이어왔고 올 시즌 퓨처스 리그 성적 다섯 경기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사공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이 군에서도 그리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것도 아니었고 일 군 등판 경험이 전무한 만큼 현실적으로 긴 이닝을 소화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아무래도 일찌감치 불펜이 가동될 가능성이 높은 엘지입니다. 엘지는 직전 잠실 라이벌 두산을 상대로 삼 연승 스윕을 거두면서 최근 열 경기 구 승 일 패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홍창기와 문성주, 테이블 세터진이 절정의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고, 용병 오스틴과 베테랑 김현수 역시 타격감이 살아나면서 득점권 상황에서 해결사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타격 부진을 겪고 있었던 문보경 역시 최근 타격감이 완전히 올라오면서 최근 팀의 상승세에 일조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헤이수스를 상대로 고전했었던 엘지 타선이지만 최근의 흐름이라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원정팀 키움의 선발은 헤이수스입니다. 헤이수스는 올 시즌 열한 경기 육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후라도와 더불어 용병 원투펀치 역할을 잘해주고 있는 헤이수스인데 자신의 케이비오 리그 데뷔 첫 승 상대가 다름 아닌 엘지였고 엘지 타선을 상대로 칠 이닝 무실점 완벽투를 펼친 바 있습니다. 다만 최근 엘지 타선의 타격감이 물이 오른 상황이고 헤이수스가 최근 등판한 세 경기에서 피안타 및 피홈런, 실점이 눈에 띄게 늘어난 걸 감안하면 이번 경기 역시 호투를 장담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키움은 직전 에스에스지와의 삼 연전을 모두 패배하면서 최근 여덟 경기 일 승 칠 패의 좋지 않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타선의 타격감이 너무나도 좋지 않은 키움인데 직전 에스에스지와의 삼 연전에서 세 경기 팀 득점이 사 점에 그쳤을 정도로 빈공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다만 김혜성과 송성문, 도슨과 이주영 이렇게 팀의 핵심 타자들이 모두 좌타자인데 이번 경기 엘지의 대체 선발 이믿음이 우투수인 걸 감안하면 키움 타선도 다시 타격감이 살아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올 시즌 엘지 상대로 사 승 일 패를 거두고 있는 키움인 만큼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서로가 승리를 노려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승과 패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입니다. 홈팀 에스에스지의 선발은 송영진, 원정팀 삼성의 선발은 이승현입니다. 에스에스지 송영진은 올 시즌 열 경기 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팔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해 데뷔 이 년차 송영진은 사실상 팀의 대체 선발 자원이지만 그래도 에스에스지가 꾸준하게 선발 등판 기회를 주고 있는 팀의 유망주 투수입니다. 다만 제구가 흔들리는 날에는 볼넷 허용이 많은 유형이고 현재 육 점대의 평균 자책점과 더불어 피안타율 삼 할 삼 리, 이닝당 출루 허용률을 뜻하는 더블유에이치아이피도 일 점 칠육에 달할 정도로 고전을 이어가고 있는 송영진인 만큼 이번 경기 역시 현실적으로 긴 이닝을 소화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에스에스지는 길었던 연패를 끊고 직전 키움과의 삼 연전을 모두 승리하면서 최근 사 연승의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주포 최정이 최근 네 경기 십육 타수 팔 안타, 홈런 네 개를 몰아치면서 팀의 연승을 이끌고 있고 타율 리그 전체 이 위에 올라있는 용병 에레디아도 꾸준하게 제 몫을 해주면서 최정과 더불어 팀의 해결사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올 시즌 삼성을 상대로 사 승 일 패, 상대 전적 우위를 점하고 있는 에스에스지인 만큼 타자 친화적인 홈구장에서 최정과 에레디아를 중심으로 특유의 장타력이 살아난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원정팀 삼성의 선발은 이승현입니다. 이승현은 올 시즌 일곱 경기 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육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기대 이상의 호투를 이어가면서 올 시즌 팀의 선발 로테이션에 성공적으로 안착했었던 이승현인데 최근 등판한 경기들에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키움전 등판에서는 삼 이닝 동안 안타를 무려 열두 개를 허용하면서 조기에 강판냈었고, 지난 케이티전 역시 상대 타선에 난타를 당하면서 내리 이 연패를 기록한 이승현입니다. 확실히 탈삼진 능력은 갖고 있는 투수지만 제구가 흔들리는 날에는 볼넷 허용 역시 많아지는 만큼 이번 경기 역시 제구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삼성은 직전 한화와의 삼 연전을 깔끔하게 스윕하면서 최근 사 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케이티로부터 팀에 합류한 박병호가 세 경기에서 홈런 두 개를 기록하면서 자신의 건재함을 과시하고 있고, 리드오프 김지찬과 용병 맥키넌의 타격감도 좋은 상황입니다. 에스에스지의 선발 송영진이 안정감이 떨어지는 투수인 만큼 최근 삼성 타선의 흐름이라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타격전 구도가 예상되는 만큼 서로가 승리를 노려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승과 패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엔씨 다이노스와 두산 베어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엔씨의 선발은 카일 하트, 원정팀 두산의 선발은 최준호입니다. 엔씨 하트는 올 시즌 열한 경기 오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엔씨의 에이스 일 선발이라 할 수 있겠고, 기본적으로 육 이닝 정도를 소화해줄 수 있는 이닝 소화력이 있는데다가 홈에서 이미 삼 승, 이 점 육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걸 감안하면 이번 경기 역시 퀄리티 스타트 이상을 기대해봄직한 하트입니다. 물론 직전 기아전 등판에서 오 이닝 오 실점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던 하트지만 이미 올 시즌 두산을 상대로 칠 이닝 이 실점 호투했었던 만큼 선발 투수는 확실히 엔씨가 우세한 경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타선에서는 서호철과 용병 데이비슨의 타격감이 좋고 주포 박건우도 꾸준하게 제 몫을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타격감이 썩 좋지 못했던 손아섭과 권희동이 직전 롯데와의 연전에서 타격감을 회복한 점 역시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최근 열 경기 일 승 구 패라는 최악의 부진을 겪고 있는 엔씨인데 에이스 하트가 등판하는 이 경기가 분위기를 반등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원정팀 두산의 선발은 최준호입니다. 최준호는 올 시즌 여덟 경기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준호는 데뷔 이 년차 팀의 유망주 투수인데 타자와의 승부를 피하지 않는 특유의 공격적인 피칭을 통해 오월에만 이 승을 챙겼을 정도로 기대 이상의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직전 케이티전 등판에서 케이티 타선의 안타 다섯 개와 볼넷 두 개, 삼 실점을 기록하면서 사 이닝을 채우지 못하고 조기 강판됐었던 최준호고, 무엇보다 올 시즌 원정 경기 등판에서 평균 자책점이 육 점 구칠, 피안타율 역시 삼 할 오 푼 사 리일 정도로 원정에서 고전했었던 만큼 이번 엔씨전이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두산은 직전 잠실 라이벌 엘지에게 삼 연패를 당하면서 분위기가 한풀 꺾인 모습입니다. 타선에서는 용병 라모스의 타격감이 상당히 좋고 주포 양의지 역시 꾸준하게 제 몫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김재환과 양석환, 강승호 등 팀의 핵심 타자들의 기복이 심한 모습이고 리드오프 정수빈 역시 손가락 부상을 당하면서 이번 경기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불행 중 다행인 건 부상으로 결장을 이어오던 허경민이 빠르면 이번 엔씨전부터 출전이 가능하다는 소식이 있는데, 허경민은 여전히 리그 전체 타율 일 위에 올라있는 만큼 복귀 전부터 허경민이 공수에서 어떤 활약을 펼치느냐에 따라 경기 양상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선발 투수의 우위를 고려해 홈팀 엔씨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케이티 위즈와 한화 이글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케이티의 선발은 웨스 벤자민, 원정팀 한화의 선발은 황준서입니다. 케이티 벤자민은 올 시즌 여덟 경기 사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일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벤자민은 지난달 십이일 두산전 등판 이후 약 삼 주 만에 복귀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올 시즌 총 두 번의 한화전 등판이 있었던 벤자민인데 한 경기는 삼 이닝 동안 무려 열한 점을 실점하면서 무너졌었던 반면 한 경기는 팔 이닝 일 실점 호투하면서 극과 극의 투구 내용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그래도 올 시즌 홈경기 등판에서는 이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사와 더불어 일 할 삼 푼 육 리의 피안타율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벤자민이고, 최근 케이티 타선과 불펜의 경기력이 시즌 초반에 비해 올라왔다는 점을 감안하면 벤자민이 적절한 타이밍에 복귀전 일정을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타선에서는 용병 로하스가 꾸준하게 제 몫을 해주고 있고 토종 원투펀치 강백호와 문상철이 좋은 타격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타격감이 좋지 않았던 배정대와 황재균의 타격감이 살아나고 있다는 점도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이미 올 시즌 황준서를 상대해본 경험이 있는 만큼 첫 맞대결에서는 고전했지만 이번 경기는 케이티 타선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원정팀 한화의 선발은 황준서입니다. 황준서는 올 시즌 열두 경기 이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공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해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로 지목된 최고 유망주답게 꾸준하게 선발 등판 기회를 얻고 있고 기대에 부응하듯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황준서입니다. 이미 올 시즌 케이티를 상대로 오 이닝 일 실점 호투하면서 승리를 챙겼던 만큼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갖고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는 지난 롯데와의 삼 연전을 스윕하면서 한때 오 연승까지 흐름을 탔었지만 직전 삼성과의 삼 연전을 모두 패배하면서 흐름이 한풀 꺾였습니다. 김경문 감독이 새롭게 지휘봉을 잡은 한화인데, 김경문 감독은 일단 팀의 베테랑 선수들을 중용하겠다는 의견과 더불어 두산 시절 팀의 기조로 삼았던 뛰는 야구를 다시 한번 강조한 만큼 현재 도루 꼴찌를 기록하고 있는 한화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타선에서는 주포 노시환의 타격감이 올라온 모습이고, 김태연과 채은성, 황영묵과 최재훈 등 핵심 타자들의 타격감 역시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용병 페라자가 얼마 전 수비 도중 펜스에 몸을 부딪히면서 부상을 당했고, 타격감이 좋았던 베테랑 김강민은 삼성 코너에게 헤드샷을 맞으면서 당분간 출전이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타선의 핵심인 페라자와 김강민이 모두 결장한다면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 케이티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입니다. 홈팀 기아의 선발은 임기영, 원정팀 롯데의 선발은 에런 윌커슨입니다. 기아 임기영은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활약해 줄 수 있는 투수고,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올 시즌도 불펜에서 롱릴리프 역할을 맡으면서 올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용병 크로우와 이의리가 토미존 수술을 받게 되면서 선발 로테이션이 붕괴가 된 기아고, 그래서 롱릴리프 임기영을 일단은 선발 투수로 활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임기영은 지난 시즌 롯데 상대로 아홉 경기에 등판해 약 십오 이닝 정도를 투구했었고, 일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공칠, 피안타율 일 할 칠 푼 삼 리를 기록하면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직전 부상 복귀전이었던 엔씨전 등판에서 이미 쉰한 개의 공을 던지면서 예열을 마친 만큼 선발 투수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아는 여전히 팀 타율 일 위에 올라있고 득점권 타율 역시 일 위를 기록 중일 정도로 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타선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우성과 김선빈이 꾸준하게 제 몫을 해주고 있고, 용병 소크라테스의 타격감도 살아난 모습입니다. 기복은 있지만 김도영 역시 올 시즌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고, 나성범과 최형우 두 원투펀치도 언제든 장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포들인 만큼 확실히 어느 팀을 상대로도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아 타선입니다. 얼마 전 롯데에게 충격의 삼 연패를 당했었던 만큼 롯데전 연패를 끊기 위해 이번 경기 기아 타자들이 남다른 의지를 갖고 경기에 임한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원정팀 롯데의 선발은 에런 윌커슨입니다. 윌커슨은 올 시즌 열두 경기 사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팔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때 용병 교체설까지 나돌았던 윌커슨인데 그래도 최근 등판에서는 육에서 칠 이닝 정도를 먹어줄 수 있는 이닝 이터의 역할과 더불어 피안타율은 높아도 탈삼진을 통해 위기를 적절하게 벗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 시즌 이미 기아 상대로 일 승을 거둔 윌커슨인데 당시 경기에서도 칠 이닝 삼 실점 호투했지만 피안타는 열 개를 기록하면서 기아 타자들에게 공략당하는 모습을 보였고 삼진 역시 아홉 개를 잡아내면서 스스로 위기를 벗어났었던 윌커슨입니다. 기아가 여전히 팀 타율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만큼 주자를 내보내더라도 윌커슨이 득점권 상황에서 얼만큼 잘 기아 타선을 막아낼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롯데는 직전 엔씨와의 삼 연전에서 세 경기 동안 이십팔 득점을 뽑아내면서 타격감이 어느 정도 살아난 모습입니다. 특히 고승민과 윤동희의 타격감이 상당히 좋고 용병 레이예스도 꾸준하게 제 몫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올 시즌 원정 경기 성적이 육 승 일 무 십팔 패, 확실히 홈에 비해 경기력이 떨어지는 롯데고 지난 한화와의 원정 삼 연전에서도 세 경기에서 팀의 총득점이 삼 점에 그쳤을 정도로 원정에서 타격 기복이 심한 롯데인 만큼 이번 광주 원정 역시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 기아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메이저리그 경기들은 코멘트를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피츠버그 파이리츠와 엘에이 다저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피츠버그의 선발은 제러드 존스, 원정팀 다저스의 선발은 타일러 글래스노우입니다. 이 경기는 기본적인 팀의 체급 차이와 다저스 일 선발 글래스노우가 등판한다는 점에서 다저스 쪽으로 투표율이 몰릴 수밖에 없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최근 다저스가 화끈한 타격이 아니라 잘 막아서 이기는 경기들이 대부분이고 오월에 글래스노우가 등판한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을 만큼 득점 지원이 시원하게 이루어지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 피츠버그 선발 제러드 존스는 올 시즌 데뷔한 루키 투수지만 폴 스케네스와 더불어 팀의 미래를 책임질 투수로 평가받고 있는 만큼 다저스 타선이 의외로 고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기본적으로는 원정팀 엘에이 다저스의 승리를 추천드리고 이변을 노려보실 분들은 홈팀 피츠버그의 승리까지 함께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마이애미 말린스와 템파베이 레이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마이애미의 선발은 헤수스 루자르도, 원정팀 템파베이의 선발은 라이언 페피오입니다. 최근 두 팀 타선의 타격감이 좋지 못하고 루자도와 페피오 모두 구위가 있는 투수인 만큼 투수전 구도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마이애미 루자도는 자신에게 칠 타수 사 안타, 이 루타 세 개를 기록 중인 얀디 디아즈와의 승부를 조심할 필요가 있겠고, 템파베이 페피온은 마이애미 타자들을 상대로 통산 이십구 타수 사 안타만을 허용하고 있을 정도로 강했던 만큼 제구만 흔들리지 않는다면 마이애미 타선을 잘 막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두 팀의 접전 구도가 예상되므로 과감하게 한 점차 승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필라델피아 필리스와 밀워키 브루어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필라델피아의 선발은 크리스토퍼 산체스, 원정팀 밀워키의 선발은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콜린 레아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오늘 오전 펼쳐졌던 두 팀의 연전 일 차전은 필라델피아의 에이스 잭 휠러가 칠 이닝 일 실점 호투하면서 홈팀 필라델피아가 기선을 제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경기 필라델피아의 선발 크리스토퍼 산체스도 휠러에 비하면 안정감은 떨어지는 투수지만 어느 정도 이닝을 먹어줄 수 있는 준수한 좌투수 자원이고, 밀워키가 우투수에 비해 좌투수 상대로 팀 타율이 유의미하게 낮아지는 팀인 걸 감안하면 밀워키의 강타선을 상대로도 산체스가 어느 정도 버텨줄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밀워키 선발 콜린 레아는 필라델피아 타자들을 상대로 상당히 강했는데, 필라델피아 타자들은 레아 상대로 통산 삼십사 타수 오 안타, 타율 일 할 사 푼 칠 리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고전했습니다. 레아가 오 이닝 정도를 잘 막아준다면 현재 리그 팀 타율 일, 이 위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강타선을 보유 중인 밀워키 역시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승 일 패가 모두 보이는 경기입니다. 올마킹을 통해 지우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텍사스 레인저스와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텍사스의 선발은 댄 더닝, 원정팀 디트로이트의 선발은 잭 플라워티입니다. 홈팀 텍사스는 최근 타선의 핵심인 코리 시거와 마커스 시미언의 타격감이 살아나면서 팀의 경기력이 어느 정도 올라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만 이번 경기 상대 선발 플라워티에게는 상당히 약했던 텍사스 타선인데, 텍사스 타자들은 플라워티 상대로 통산 사십 타수 육 안타, 타율 일 할 오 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리 시거 역시 통산 팔 타수 무안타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플라워티 상대로 고전했었던 만큼 이번 경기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플라워티가 최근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디트로이트가 불펜이 나쁘지 않은 걸 감안하면 원정팀 디트로이트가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디트로이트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열 번째 경기는 휴스턴 애스트로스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휴스턴의 선발은 스펜서 아리게티, 원정팀 세인트루이스의 선발은 안드레 팔란테입니다. 홈팀 휴스턴의 선발 아리게티는 올 시즌 데뷔한 루키 투수고 아홉 경기에 등판해 삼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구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시애틀전 등판에서 육 이닝 무실점 올 시즌 최고의 피칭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챙겼던 아리게티지만 기록에서 알 수 있듯이 아직은 검증이 더 필요한 신인이고 경기당 평균 이 점 육 개의 볼넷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제구가 흔들린다면 최근 타격감이 올라온 세인트루이스 타선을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세인트루이스 선발 팔란테는 원래는 불펜 자원이지만 직전 신시내티전 등판에서부터 선발 자리를 맡았고 육 이닝 무실점 완벽투를 펼치면서 시즌 첫 승을 따낸 상황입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팔란테는 원래 불펜 투수인 만큼 현재 팀 타율 삼 위에 랭크돼 있는 휴스턴 타선을 선발 투수로서 어느 정도 막아낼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타격전 구도가 예상되는 만큼 서로가 승리를 노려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승과 패를 추천드립니다. 열한 번째 경기는 콜로라도 로키스와 신시내티 레즈의 경기입니다. 홈팀 콜로라도의 선발은 타이 블락, 원정팀 신시내티의 선발은 프랭키 몬타스입니다. 콜로라도 블락은 최근 홈구장 쿠어스필드에서 필라델피아와 클리블랜드, 리그를 대표하는 강타선을 상대로 호투하면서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오월 초중순까지 피칭 내용이 좋지 못했던 블락인데 직전 오월 말에 있었던 필라델피아전에서 육 점 이 이닝 이 실점, 클리블랜드전에서도 칠 이닝 이 실점 호투하면서 투수들의 무덤이라 불리는 홈구장 쿠어스필드 등판 경기에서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신시내티 타선의 타격감이 나쁘지 않고 오늘 오전에 있었던 두 팀의 연전 일 차전도 타격전 구도가 나왔던 만큼 블락의 호투를 장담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원정팀 신시내티의 선발은 프랭키 몬타스인데 콜로라도 타자들이 몬타스 상대로 강했던 걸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콜로라도 타자들은 몬타스 상대로 통산 이십삼 타수 구 안타, 타율 삼 할 구 푼 일 리를 기록하고 있고 특히 타선의 핵심인 라이언 맥마혼이 몬타스 상대로 통산 사 타수 사 안타를 기록 중이고 찰리 블랙몬 역시 팔 타수 삼 안타를 기록 중인 만큼 맥마혼과 블랙몬을 중심으로 몬타스를 공략해 나간다면 콜로라도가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서로가 승리를 노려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승과 패를 추천드립니다.
열두 번째 경기는 엘에이 에인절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에인절스의 선발은 패트릭 산도발, 원정팀 샌디에이고의 선발은 애덤 마주르입니다. 에인절스 선발 산도발은 올 시즌 열두 경기 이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삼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록에서 알 수 있듯이 올 시즌 고전을 이어가고 있는 산도발이고, 직전 뉴욕 양키스전 등판에서는 양키스의 강타선을 상대로 육 이닝 이 실점 호투했지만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해 패전을 기록하고만 산도발입니다. 샌디에이고 타자들이 산도발 상대로 통산 삼십칠 타수 십이 안타, 타율 삼 할 이 푼 사 리를 기록하고 있고, 특히 주릭슨 프로파는 산도발에게 통산 오 타수 사 안타, 홈런 두 개를 기록했을 정도로 상당히 강했던 만큼 이번 경기 프로파와의 승부를 각별히 주의할 필요가 있는 산도발입니다. 원정팀 샌디에이고의 선발은 루키 애덤 마주르입니다. 마주르는 이번에 메이저리그에 데뷔하게 된 루키 투수입니다. deception이 있는 투구폼을 갖고 있는 만큼 마주르의 공을 처음 접해보는 타자들은 적응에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고, 구십이에서 구십육 마일 정도의 패스트볼과 더불어 슬라이더와 체인지업, 커브까지 구사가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평판이 나쁘지 않은 유망주 투수인 만큼 최근 타격감이 떨어져 있는 에인절스 타선을 상대로는 데뷔 전에 바로 호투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최근 샌디에이고 타선은 밀워키와 팀 타율 일 위 자리를 놓고 경쟁 중일 정도로 타격감이 좋은 상황인 만큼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샌디에이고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열세 번째 경기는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와 시애틀 매리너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선발 투수 및 기본적인 팀의 체급 차이를 고려해 원정팀 시애틀의 승리를 추천드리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애틀은 최근 여덟 경기 칠 승 일 패의 상승세를 타고 있고, 선발 투수 조지 커비도 직전 휴스턴전 등판에서 육 이닝 일 실점 호투하면서 오월 중순에 주춤했었던 흐름을 한번 끄는 만큼 오클랜드 타선을 상대로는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시애틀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열네 번째 경기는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경기입니다. 홈팀 애리조나의 선발은 블레이크 월스턴, 원정팀 샌프란시스코의 선발은 카일 해리슨입니다. 월스턴은 올 시즌 갓 데뷔한 루키 투수고, 해리슨은 지난 시즌 데뷔한 샌프란시스코의 유망주 투수입니다. 그래도 해리슨은 올 시즌에도 열두 경기의 선발 등판에 꾸준하게 로테이션을 소화하고 있고, 오에서 육 이닝 정도를 먹어줄 수 있는 이닝 소화력이 있는 걸 감안하면 아직 올 시즌 두 경기 등판밖에 하지 않은 애리조나 월스턴에 비해서는 확실히 안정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애리조나 타자들이 이미 해리슨을 만나본 적이 있고 나름 해리슨 공을 잘 공략해왔지만 애리조나의 선발 투수 월스턴이 아직까지는 검증이 더 필요한 루키인 만큼 확실히 선발 투수는 샌프란시스코 해리슨 쪽이 더 우위에 있는 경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샌프란시스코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이것으로 일 등 상금이 두 번 이월된 야구토토 승 일 패 삼십 회차 분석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